안녕하세요 여러분, 루스팀의 총괄팀장 STL 알렉스 홍입니다. 오늘은 스쿼드의 큰 업데이트로 출시된 보병전투 오버홀에 대한 다양한 생각을 모아보고자 이런 인터뷰 형식의 팟캐스트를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대화 형식의 라디오 컨텐츠를 만드는 것이 처음이라 좀 어색해 보일 수 있는데요. 좀 열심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오늘 오버홀에 대해 이야기하기 위해 만나볼 저희 팀의 게스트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각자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루스팀 대표 스트리머 사리입니다.
안녕하세요. 루스팀에서 매치팀 보병팀장을 맡고 있는 빈센트입니다.
안녕하세요. 최근 루스 팀에 가입해 열심히 게임을 즐기고 있는 스카이블랙입니다.
안녕하세요. 루스 운영위원회에서 커뮤니티 매니저를 담당하고 있는 느라입니다.
네, 게스트분들 모두 오늘 팟캐스트에 참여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먼저 이번 오버홀이 이전의 스쿼드 업데이트처럼 단순히 진영 추가나 자잘한 게임 메타 변경과는 달리 그 근간을 좀 뿌리채 바꾸는 시도를 하려 하는 것이라 보병을 플레이하면서 많은 것들이 바뀌게 되는데요. 최근 사리님 유튜브에 올라온 오버홀에 관련된 요약 영상도 잘 보았습니다만 아직 영상을 시청하지 못하신 분들을 위해 오버홀에 대해서 무엇이 달라지고 또 무엇이 바뀌게 되는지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 다시 소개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먼저 이번 오버홀에서는 PIP scope와 새로운 제압 효과로 인해 교전의 난이도가 일전의 플레이에 비해 높아지게 되었습니다. 또한 달리기 속도와 스태미나의 감소로 게임의 전체적인 템포가 늦춰진 게 가장 큰 변화인 것 같습니다. 따라서 기존에 달려가다가 적 발견 시 빠르게 대응하는 gun and run 스타일의 교전 방식에서 보다 신중한 교전을 이끌어내는 것이 이번 오버홀 패치의 핵심인 것 같습니다.
아, 그럼 전반적으로 게임의 페이스 자체에 좀 변화를 주었다는 거군요.
네, 그렇습니다. 테스트 서버를 플레이했을 때 기존의 스쿼드에서 진행되었던 교전 방식보다 좀 더 신중히 교전해야 되는 상황이 많았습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오버홀로 기존 게임에 비해 어떻게 게임이 바뀌게 되었는지 좀 자세하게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먼저 달리기의 속도가 체감상 기존의 15% 정도로 감소하였고 스태미나의 소모량 또한 10% 정도 늘어났습니다. 주관적인 생각이라 정확한 수치는 아닙니다만 확실히 게임의 페이스를 늦추되 너무 지루하지 않을 적당한 수치라고 생각합니다. 제압 효과 역시 시야의 대부분을 가리고 흔들림 효과로 인해 제압 사격을 받을 시 정확한 적의 방향을 가늠하기 어려워 신중하게 이동하며 빠르게 은엄폐물을 찾아 이동해야 했습니다. 또한 사운드 측면에서도 변화가 있었는데요. 플레이어 주변의 환경 사운드, 즉 걷는 것과 뛰는 것으로 인해 발생되는 소리가 이전에 비해 좀 더 커지고 장고르들의 절그럭거리는 소리가 추가되었으며 시각 효과에 대해서도 기존의 탄환 관통 효과가 더 직관적으로 바뀌어 차량에서 발사된 탄들의 피탄 이펙트들이 좀 더 현실적으로 변하면서 전장에 더욱 몰입하여 플레이할 수 있었습니다.
네, 구체적인 설명 감사합니다. 교전 자체 스타일에 대해 정말 많은 것들이 변화된 것 같네요.
시청자분들께서는 이 외에도 구체적인 내용을 원하신다면 지난 9월 21일에 발표된 devlog에서 더 자세한 내용이 기술되어 있으니 저희 유튜브 커뮤니티 최신글에서 구체적 내용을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이번 오버홀에 대해서 최근 8번째 테스트까지 거치며 신중을 기하는 OW의 모습을 좀 오랜만에 보고 있는데요. 개인적으로 이번 오버홀 패치는 처음에는 마치 좀 가학적으로 게임을 만들려고 하는 그런 느낌을 받아서 걱정이 좀 있었긴 했는데 플레이 테스트를 거듭할수록 반동이나 제압 효과, 블러 효과에 대한 조정과 최적화가 점점 되어지는 모습을 보면서 게임을 게임답게 플레이할 수 있는 단계로 만들어 나가고 있구나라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사렌님은 이번 오버홀에 대해 전체적으로 어떤 느낌을 받으셨는지, 또 그간 ICO 패치를 보고 또 직접 해보면서 느끼신 것들이 있는지 좀 나눠주실 수 있으실까요?
첫 플레이 테스트에서는 말씀 주신 것처럼 너무 강한 반동과 최적화 문제로 플레이하는데 많은 애로사항이 있었지만 총 8번의 밸런스 패치로 반동의 세기가 감소하고 보다 나은 최적화로 이제는 플레이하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을 정도가 되었습니다. 현실과 게임의 밸런스를 알잘딱하게 잘 본 느낌입니다. 알렉스님은 이번 오버홀 패치의 현실성과 게임의 밸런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는 조금 전 말씀드렸다시피 이번에 개인적으로 줄타기를 하고 있다는 생각이 첫 번째 플레이 테스트부터 마지막 플레이 테스트까지 패치 내역과 테스트를 직접 해보며 좀 잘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확실히 첫 번째 플레이 테스트와 마지막 플레이 테스트를 비교했을 때 총기 핸들링 효과의 경우에 있어서 밸런스를 조정하는 것을 통해 OWI 제작진들이 현실과 게임의 밸런스를 잡으려고 노력하고 있다는 것을 좀 알 수 있었고요. 그 밖에도 좀 최근 발표된 devlog에 나왔던 내용처럼 AK reticle 선명도라든지 또 기타 여러가지 것들도 편의성을 고려하여 소위 게임을 좀 게임답게 유지하려는 측면이 사실성에 더해서 좀 적절히 패치되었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현실에서 느껴지는 감정들을 게임에 이입시키려고 이제 제압수 효과를 좀 더 위협적으로 입힌다든지 그런 것들로 통해서 이제 플레이어들을 좀 컨트롤하려 하는 모습을 봤을 때 제작진들이 이 게임을 플레이하는 유저들에게 전달하고 싶은 느낌들이 무슨 느낌인지 좀 알 수 있었던 것 같아 좋았던 것 같습니다. 빈센트님이나 혹시 스카이블랙님, 느라님은 이번 오버홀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계신가요?
이번 오버홀 플레이 테스트에서 제작사와 유저 간의 커뮤니케이션이 잘 이루어지고 있다는 점이 겉으로도 돋보이는데요. 초기 오버홀 테스트 당시 바뀐 사격 방식과 구조들에 대해서 많은 유저들에게 기존의 플레이 방식과는 매우 다른 플레이 형태를 요구하게 하였고, 우리가 바라보는 기본 틀은 스쿼드이지만 마치 다른 게임을 하는 듯한 느낌을 가져다 주었죠. 그렇기에 오버홀 테스트 당시 이 부분에 대해서 단계별로 지속적으로 변화하는 과정을 실제로 볼 수 있었는데요. 유저들이 우려하는 부분에 있어서 의견을 수렴하여 상당히 완화가 많이 이루어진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예시로 보자면 중요 요소 중 하나인 사격에 따른 반동과 제압력에 있어서 단계별로 유저들이 요구하는 상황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조절을 하며 적절한 완화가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이죠.
저도 빈센트님 말씀하신 거랑 비슷하게 오버홀 후 기존의 전략 및 전술적인 부분이 많이 바뀔 것으로 느껴졌습니다. 우선 제압 효과로 인해 중기관총이나 박격포 등 중화기의 중요성이 커질 것으로 보여지며 거점에 보병들이 진입할 시 기관총 및 유탄수의 중요성이 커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두 병과가 후방에서 엄호 사격으로 아군이 좀 더 안전하게 진입할 수 있을 것 같아 공격적인 전술이 많이 나올 것 같았습니다. 다만 걱정되는 것은 어찌 보면 스쿼드 2가 된 것 같은 느낌이고 기존 유저 및 신규 유저 진입 장벽이 조금 높아지지 않았을까라는 걱정이 돼서 기존 유저의 이탈이나 신규 유저 유입이 없어질까 걱정이 되는 부분이 있네요.
확실히 이번 오버홀을 진행하는 데 있어서 스카이블랙님처럼 기존 유저 이탈 혹은 신규 유저 유입에 대해서 걱정하시는 유저들도 꽤나 있었던 것이 devlog 및 공식 디스코드에서도 확인할 수 있었던 내용이라 사실 유저들이 걱정하는 것은 다 똑같은 것 같습니다. 부분적으로 이해는 저는 동의하는데 개인적으로는 좀 나 혼자 어려워지는 거는 아니니까 다 모두가 다 함께 리셋하는 기분으로 돌아가는 느낌이어가지고 신규 유저와 기존 유저의 힘의 균형이라고 해야 할까요? 그런 측면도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현재와 별 차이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게다가 8번의 테스트를 거친 이 패치를 그런 우려 상황 때문에 더 미룰 수는 없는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추후 문제가 발견되면은 수정 작업을 거친다고 OW가 얘기를 했으니 일단 좀 devlog에서 개발자들이 언급한 전체 목표에 대해서 믿고 가야 하는 측면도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 팀의 운영진에서 이제 커뮤니티 매니저 직책을 맡고 계시는 분께 질문을 드리고 싶은 것이 하나 좀 생각이 났는데, 오버홀로 인해 좀 높아질 수 있는 이런 진입 장벽이 패치 후 현실화가 만약에 된다면 좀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좀 오버홀에 대한 개인적인 생각과 함께 좀 생각하시고 계신 거 있으면 좀 나눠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진입장벽이 올라갈 수 있지만 그것이 비단 뉴비뿐만 아니라 현재 게임을 즐기고 있는 유저들 또한 게임의 새로운 적응을 같이 해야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모두가 동일한 상황에서 게임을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이번 패치에 대해 적응을 쉽게 하기 위해서 루스에서 차후 계획된 새로운 사격 연습 등 유저들이 쉽게 진입할 수 있도록 연습 코스를 제작하고 있으며 이를 정기적으로 수행하여 팀의 전문성과 빠른 적응에 도움이 될 것이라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 이번 패치가 조금 더 게임의 희소성과 전문성이 올라가는 만큼 지금까지 너무 게임에 익숙해지고 지루해져 이탈하는 유저들을 다시 마음 사로잡아 돌아오게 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좋은 의견 나눠주셔서 감사합니다. 말씀하신 내용을 들어보니 좀 기존과 동일하게 스쿼드를 하고 있는 팀 차원에서 신규 유저분들을 좋은 길로 안내하는 가이더의 역할이 좀 매우 중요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다면 조금 전 스카이님이 이제 말씀하신 우려사항처럼 이번 오버홀로 인하여 이제 스쿼드가 시뮬레이션 장르가 될지 하드코어 장르가 될지 이제 귀추가 주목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이러한 의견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개인적인 생각으로 보았을 때 밀심보다는 하드코어 장르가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유는 시뮬레이션에 가까운 경우 PVP가 주종목이 아닌 PVE 또는 상황을 만들어 그것에 대해 연습과 경험을 만드는 것에 가깝지만, 스쿼드의 경우 PVP 게임으로서 다양한 상황이 갑작스럽게 발생하고 그에 대해 능동적으로 지휘관들의 판단으로 게임을 이루어 나가기 때문에 시뮬레이션보다는 하드코어에 초점이 맞춰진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시뮬레이션에 가까운 하드코어 장르가 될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개발진들은 이번 보병 오버홀과 더불어 예정돼 있는 많은 시스템 개편으로 더욱더 현실적인 전투 환경을 만들 생각인 것 같습니다. 결국 하드코어한 보병, 차량, 항공 자산이 모여 시뮬레이션에 가까운 게임이 될 거라고 보여집니다.
저는 이제 OWI 행보를 보았을 때 캐주얼 FPS와 밀심의 그 사이에 이 게임은 좀 계속 존재할 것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최근 OWI가 발표한 Q&A 내에서도 OWI는 스쿼드에서 이번 ICO 패치 이외에도 몇 가지 오버홀을 더 준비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미사일의 세대나 또는 실제 유도 방식 등을 고려해 유도 성능을 다르게 할 ATGM 오버홀을 보더라도 이를 통해 유도형 대전차 미사일이나 이런 유도 미사일들을 추가해서 대전차 미사일뿐만 아니라 지대공 미사일도 등장시켜가지고 일전에 V3.3 버전이었나요? 거기에서 추가가 되었었던 이제 건십 헬기를 다시 등장시킬 계획으로 보이며, 고화력 차량, 그러니까 탱크 같은 것들에 대해서 이제 ERA 장갑, 그 폭발 반응 장갑이죠. 반응 장갑 구현 및 헬기 레펠을 위한 헬기 비행 모델 개편과 또 기존 게임 모드들에 대한 개편 등도 예정되어 있는 것으로 볼 때 앞으로 스쿼드가 적절한 크기의 대규모 전장의 모습을 최대한 구현하고자 하는 모습이 엿보이는 것 같았습니다. 이제 게스트분들께 드리는 마지막 질문인데요. 여러분들은 오버홀 이후에 게임 플레이 측면에서 이전과 비교해 게임이 어떻게 전개될 것으로 보이시고 앞으로 스쿼드가 계속 업데이트가 될 텐데 또 기대하고 바라시는 내용들은 어떤 것들이 있으신지 전체적으로 총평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해당 질문에 대한 대답은 많은 생각을 가지게 합니다. 캐주얼과 밀심의 사이에서 타협점을 찾는 것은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에 매우 어렵다고 보는데요. 유저들은 개개인의 성향이 있고 요구하는 방향성이 다 다르기에 모두를 만족시킬 수는 없다고 봅니다.
이 타협점을 찾기 위해서 지금도 제작사는 많은 고민을 하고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자칫 엇갈릴 수 있는 반응에 대해서 신중할 수밖에 없겠죠. 오버홀에 대한 저의 주관적 판단을 말하고자 한다면 저는 오버홀을 통한 변화에 대해서 매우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다만 문제점을 지적하자면 오버홀 테스트 당시 프레임 드랍에 대해서 상당한 불만이 있었습니다. 전투 시 같은 현상을 겪은 지인분들이 꽤 있었기에 이 부분에 있어서 문제가 빨리 해결되었으면 바랍니다.
2500시간 정도 이 게임을 플레이했지만 다소 지루할 수 있었던 플레이가 이번 오버홀 패치로 인해 달라질 것이라고 많이 기대되고 팀원들과 같이 플레이하면 어떨지 상상해보곤 합니다. 앞으로도 예정된 다양한 패치가 빨리 업데이트되어 아예 새로운 게임으로 탄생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패치로 인해 새로운 전략적인 플레이를 할 수 있을 것 같아 기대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예정된 업데이트들도 빨리 진행되어 보다 더 재미있고 한 편의 영화 같은 워게임을 느낄 수 있는 스쿼드가 되길 바랍니다.
매번 게임이 어느 한쪽의 밸런스가 몰리게 되면 게임이 일방적으로 흘러가는 경우가 있었지만 업데이트 후 많은 유저들의 게임 적응으로 인해 그런 양상이 줄어들 것으로 보여지며 추후 헬기 레펠, ATGM, 건십 헬기 등 많은 업데이트가 있는 만큼 게임이 조금 더 다양한 컨텐츠와 색다른 경험들을 겪게 될 것으로 보여지고 그로 인해 게임이 천천히 흘러갈 것 같아 매우 기대가 크게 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건십 헬기가 나오는 만큼 AA 병과 또한 빠른 시일 내로 나오기를 기대하고 있는 중입니다.
네. 느라님하고 빈센트님의 의견 잘 들었습니다. 빈센트님이 언급한 프레임 드랍과 관련해서는 기존의 6번째 플레이 테스트 당시에 심하게 발생되었던 프레임 드랍의 내용이 현재 어느 정도 해결된 상태로 파악이 되는데요. 다만 PIP 조준경의 한계로 인해서 어느 정도 수준까지 최적화가 될 수 있는지는 좀 직접 패치 후에 게임을 즐겨보면서 관찰을 해야 할 것 같은데, dev들 Q&A에서 언급한 것을 생각한다면 11월 업데이트가 최적화에 신경을 쓴 것 같으니 이 문제의 경우는 좀 지켜볼 만한 것 같습니다. 느라님이 말씀해주신 내용도 ATGM rework와 관련된 내용들과 함께 건십형 헬기들이 등장하게 될 시기에 들어올 새로운 병과들인 것은 확실하기 때문에 좀만 더 기다리시면은 아마 AA 병과랑 지대공 미사일들을 아마 같이 경험하게 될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다들 좋은 의견 나눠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이제 영상을 마무리하려고 하는데요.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너무 개발자의 copycat 같은 말일 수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이번 업데이트가 그냥 단지 스쿼드를 극도로 사실적으로 만들기 위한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플레이어들이 더 많이 협력하고 전투 계획을 세우고 또 총격전을 더 강렬하고 몰입감 있게 더 오래 지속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것으로 보입니다. 여러분들이 다시 새로 이 게임을 적응해 나가야 한다는 것이 좀 부담스러울 수도 있고 또 힘든 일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충분히 이해하고 또 알고 있지만, 그리고 라운드가 끝난 뒤 또 당장엔 킬뎃이 좋지 않거나 또 킬수가 줄어들 수도 있지만 업데이트될 새로운 메커니즘과 또 새로운 전술을 익히다 보면 얼마 지나지 않아 다시 킬수가 늘어날 것입니다. 다시 말해 여러분들은 언제나 그렇듯 오버홀이 되더라도 다시 적응하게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저 또한 그렇고요. 그래서 이 때문에 스쿼드를 구매하시려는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지금이 어떻게 보면은 제가 판단하기에는 적응하기 적기의 타이밍이지 않나 싶기도 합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이번 팟캐스트 영상에 참여해주신 또 게스트 여러분들께 다시 감사의 말씀을 올리며 다음 영상에서 저는 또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전장에서 봐요. 빠이빠이.